Up, inhale.
약간 망둥어 같다. 약간 망둥어 같다. 망둥어.
뻘에 기어다니는 애들.
뻘에서 기어다니는 애가 있어.
얘, 얘들.
밑에서 나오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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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얼굴 왜 저래? 아.
곁눈질로만 봐도 너무 웃겼어.
Hold breath.
안 되네, 저게 안 돼. 아이고.
야, 전현무 씨 나이가 몇인데 이렇게 안 됩니까 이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몸을 되겠습니까?
Thank you.
Exhale, slow down. Great, great. 자, 일어날 건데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Okay, I know you guys are very tired. Right down the back. 뒤로 눕겠습니다. 뒤로 눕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건 제일 빠르네.
원래 망둥어들 모래 숨는 거 알지?
알지, 알지. 금방 죽잖아.
뒤로 눕겠습니다. 주무시지 말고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세요. 걱정거리, 복잡한 생각 다 손바닥에 다 모으세요. 자, 주먹 쥘 겁니다. 주먹 꽉 쥐세요. 주먹 꽉 쥐세요.
좋다.
Make a fist very firmly and let them go. Open. Yes. Relax. 힘 빼세요. 내 몸이 땅으로 꺼지는 것처럼 힘 빼세요. Okay, please move to the side, right side. Move to right side.
저봐, 두 사람만 안 움직이고 있지, 지금.
Move to right side. Suppose that you are baby. You are baby in the womb.
아, 누구야?
진짜? 진짜? 진짜?
You are baby in the womb.
아, 진짜 ugly Korea.
국제왕신이야 이거는.
어, 어우 부끄러워. 어우 부끄러워.
순간 골아떨어져.
오복이야. 오복 중에 하나인데 머리만 대면 바로 자.
그러니까
맞아. 나 지금도 잘 수 있어.
You are baby in the womb.
어우 부끄러워. 어우 부끄러워. 어떡해.
Okay, that's good enough. 자. Stand up slowly. Please move gently.
이게 무슨 일이야.
저기 숨 쉬는지 이렇게 손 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 주변으로 다 이제 모인다 이제.
Wake up. Wake up. Okay. 전현무님.
어 부끄러워.
아, 저랬어?
근데 아침부터 무리하긴 했어.
또 잘 수가 있어.
전현무님, 일어나세요. 전현무님, 일어나세요.
아유, 안 잔 척한다, 안 잔 척한다.
네, 일어나는 건 참 잘해요.
근데 안색 좀 좋아진 거 짜증나다, 그치?
어, 안색 좀 맑아졌어.
어, 입술도 좀 돌아오고.
잠이 보약이야.
아니, 안색이 좋아졌어. 진짜 잠이 보약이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많이 늙었네, 거세.
이제 우리는요, 또 차담 수련 끝났으니까 차 한 잔 마시죠. 따뜻한 차 제가 좀 대접 좀.
아, 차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과도 좀 있나요? 다과도 좀 있나요?
저런 말이 어떻게 나가지, 저 상황?
다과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준비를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가시죠. 따뜻한 차 마시면 마음도 편안해지시고.